나의 생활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. 금호석유화학이 만든 차, 작품, 휴그린.
When you have witnessed the deepest darkness and the brightest light. When you have heard the loudest thunder.
이거 봐, 한 번씩만 하라니까.
And only then will
이거 아주 다 쓰네, 다 써.
you, you
응? 기린. 이거 꽉 차 있었는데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다. 야, 난나야. 응? 이거 한 번씩만, 한 번씩만. <laughs> 어? 거울 보면서 뭐 하는 거야? 카메라 보면서?
크게 손 씻기 영상 찍.
손 씻기 영상 찍는 거야?
응. 지금 만나서 손 씻기 영상 찍. 한국이, 한국이.